시골 아재들의 리얼 버라이어티 리얼깽TV의 깽입니다.
고맙습니다.
깽 하십니까? 자, 저희가 오늘 거진 해변에 와, 이 깽구분들이 오늘 많아요. <laughs> 네? 깽구분들 저쪽에도 계시고요. 지금 표 받고 있는 깽구분들도 많습니다. 오늘은 저희 혼자 낚시하는 게 아닙니다. 누구나 하나.
구독자분들 맞춰야지.
아, 가능하겠나?
아니 뭐 많은 다 하시겠죠. 잡을 자신 있으십니까?
네. 자, 오늘은 저희끼리 낚시 안 합니다. 깽구분들이랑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깽구 여러분들 낚시 같이 하시죠. 고고.
가시면 됩니다. 11시부터 시작합니다.
와. 자, 현재 시간 11시가 다 되는 시점에서 아직도 자리 지금 받고 있는 거죠.
그렇지.
예, 준수사항인데 오늘 대상어종이 뭐나?
감성돔, 농어, 황어, 노래미류, 가자미류, 광어, 도다리 뭐 이렇게.
예, 예, 예. 아, 복어는 안 되네요, 그러면?
보고 안 돼, 보고 안 돼. 보고 엎어치기 해 누가.
복어는 누가 싹쓸이 하려고 채비를 딴다는 소문이
<laughs> 33단 채비한대 막. <laughs>
바늘 10개를 막 달고 이러기 때문에 저희가 그 제보를 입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복어는 제외고요. 딴 어종 제외하는 거 있나?
장어는 나올 일이 없는데 또 피티병 갖고 오는 분 있다고. <laughs> 그래서 장어 제외.
네. 장어도 제외고요. 나머지 어종은 무조건 됩니다. 농어까지. 아무래도 농어 잡으시는 분이 1등 할 확률이 큽니다.
황어, 농어.
네. 네. 자, 깽구 여러분, 오늘 시상품 품목이 엄청나고요. 일단은 입상품은 최대어 1등에서 10등, 마리수상 1등에서 10등, 총 20분이 상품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경품은 오늘 엄청납니다. 리얼깽 낚시대 협찬을 엄청나게 해주셨고요. 경품은 거의 빠짐없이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경품도 저쪽 단상이죠. 엄청나게 준비를 했습니다. 협찬사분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제1회 리얼깽TV배 낚시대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끼리 안 합니다. 댓글에서는 맨날 너희끼리 하냐고 했는데 오늘은 깽구분들이랑 같이 하고요. 거진 해변이 우리 깽구분들로 인해서 꽉 찼습니다. 거리로는 700m가 넘습니다. 저쪽에서부터 반암까지 계속 이어지는데 오늘 1등 최대 마리수까지 과연 어느 깽구분이 잡을지 기대가 됩니다. 문어 몇 킬로짜리 잡았다고 어제?
25kg?
25kg짜리 대왕문어를 또 협찬을 해서 잠시 후에 해체쇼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야, 형 고마워. <laughs>
반 깎아주는 거네? 이거 가는 거?
빨리 낚시 들어가요. 낚시 시작됐어 지금. 자, 110팀이기 때문에 첫 번째 자리에서부터 저 끝까지 엄청납니다. 지금 보이죠?
자, 낚시계의 신사죠, 수다령. 수다령도 오늘은 선수로 참가를 했습니다. 야, 벌써 술상 차려놓고.
술상은 아까 차렸지?
<laughs> 야, 오늘 대상어종 황어?
난 도다리.
도다리를 노린다고 합니다. 과연 잡을 수 있을지, 어떻게 될지, 아, 궁금합니다 저도. 자, 옆쪽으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지런히 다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나요?
서울에서 왔습니다.
서울에서요. 낚시 경력은 어떻게 되세요?
민물은 경력이 한 20년 되는데 바다는 또 처음이라서
어유! 자, 민물 강태공이 오늘은 바다로 나오셨습니다. 대상어종이 어떻게 되십니까?
가자미 정도?
많이 잡겠다는 얘기죠. 오늘 최대한 많이 잡아서 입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질 나봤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캥거루분 22번 자리 가족들이 오신 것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춘천에서 막국집을 하고 있는데 가게 접어놓고 왔습니다 오늘.
와, 오늘 미끼를 뭘 쓰시나요?
갯지렁이랑 염장지렁이, 오징어까지 이렇게.
아, 와, 주 어종이 뭡니까 오늘?
아무래도 황어를 잡아야
<laughs> 아, 역시 실리적인 선택.
등산에 들어가려고.
꼭 대물황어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캥거루분 드디어 1번 자리에 왔습니다. 저 보이죠? 와, 엄청납니다. 1번 분이랑 잠깐 인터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 오셨나요? 혼자 오셨나요?
저는 양양에서 왔고요.
아, 양양 옆 동네에서 오셨구나.
그다음에 그 유명한 해프로님의 매니저.
아, 자, 오늘 대상 어종
말해봐. 황어입니다.
다 황어시네요. 다 황어시고요. 오늘 저쪽으로 치시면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이 혹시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그래도 낚시로.
아, 직진?
네.
남자는 직진이다. 알겠습니다.
혹시 모릅니다. 반대로
<laughs> 어디서 오셨나요?
인천이요.
아, 인천에서 멀리서 오셨네요. 인천도 낚시 잘 되는데. 대상어를 어떻게 정하셨나요?
오늘 황어요.
아, 황어. 역시 실리의 황어. 아유, 우리 앞집 형이네, 우리 앞집 형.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앞집 형인데 낚시를 잘합니다. 오늘 뭘 잡을 예정이나요?
난 황어.
아, 안녕 얘들아. 아빠 낚시 좋아하니? 힘들지 너네. <laughs> 아빠 때문에. <laughs> 3대가 같이 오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예, 예. 너무 보기가 좋네요. 친구분들끼리 오셨나요?
예.
몇 번 자리시죠?
109번입니다. 109번.
야, 109번까지 왔습니다. 109번, 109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거진에서 여기가 반함입니다. 반함, 반함. 마지막 우리 깽구분. 오늘 주 어종이 어떻게 되십니까?
감성돔입니다.
대박. 처음입니다. 감성돔 잡으신다는 분이 싹 다 황어였는데 마지막 조사님만 감성돔. 꼭 감성돔 잡으셔서 1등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외롭진 않으시나요? 맨 끝자리인데?
예, 좋아요.
<laughs> 자, 낚시대회 선수님들이 엄청나게 던지시네요. 와. 자, 최대한 장타를 던지려고 하시는 것 같고요. 여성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캥거루 거리가 넓기 때문에 고기를 잡게 되면 이렇게 곳곳에 계측하시는 현장의 요원들이 있습니다. 준프로, 프로 정도 실력을 가진 우리 계측 요원.
반갑습니다.
지금 고기 잡힌 게 들어온 게 있나요? 혹시?
지금 없어요.
아직까지? 아, 오늘 낚시 어떻게 예상하나요?
파도가 없어가지고
아, 그게 좀 아쉽다. 날은 좋은데. 그래도 나오긴 나오겠죠.
나오긴 해요. 상어 같은 건 나올 것 같아요.
황어는 나오겠죠. 아, 알겠습니다. 우리 까칠한 계측 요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자, 무슨 일이십니까 이거? 잡았나요?
터졌어.
잡았나요?
터졌어.
터졌어요?
물리가 터진 것 같아.
아, 뒤에 빠졌다.
터졌어요, 터졌어요, 터졌어요. 요 앞에서 바로 터지네요. 한 마리에 몇천 원짜리 개불로 개도 안 먹는 황어를 잡으려다가 실패! 애기형, 미끼 뭐 준비했어? 낚시빵 하나 통째로 거덜내왔다 우리 애기형. 와, 어? 야, 개불 끼는 거 봐. 와, 1등 하려고 개불 끼는 거 봐. 와, 참. 자, 옆에서 조 박사님 낚시하고 계시고요. 누가 잡을지 몰라요. 이거는 아무도 오늘 파도가 안 치기 때문에 조과는 좋지는 않을 예정이고요. 누가 잡을지 몰라요. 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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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오셨나요?
반갑습니다. 우리 울산에서 왔습니다.
아, 예?
울산.
와. 자, 지금 도다리 두 마리 나왔다고 합니다. 도다리 어딨나요?
방생이
방생을 했대요. <laughs> 역시 깽구분이시네요. 자, 캥거루는 고기가 한 마리 나왔다고 합니다. 자, <laughs> 자, 강도다리네요.
아니 너무 미안해 지금 이거.
강도다리. 자, 강도다리 바로 방생해 주시면 되고요.
근데
자, 한 가족이 나들이 나왔습니다. 조 박사님네 가족이죠. 우리 형수죠, 형수. 야, 기가 막힌 거 먹는구나 너네 아주. 현재 도다리 총 3마리 나왔고요. 황어 한 마리 잡으시면 됩니다. 빨리 미끼 교체를 하셔서 황어 한 마리 잡아주시면 오늘 금 가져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캥거루는 고기 한 마리 잡았다고 합니다. 자, 뭐 잡았나요, 뭐?
모르겠어요.
감생이 나왔습니다. 감성돔. 감성돔. 자, 요것도 마리수를 칩니다. 요거는 진행요원 오시면은 바로 방생해 주시면 됩니다. 감성돔 나왔습니다. 감성돔. 자, 까칠한 계측 요원이 왔습니다. 계측이 안 됩니다, 이거.
아 이거 안 되네. 너무 작아서.
계측이 안 됩니다. 일단은 마리수만 체크해 주세요.
13.
아, 13cm짜리 감성돔 누가 잡았나요?
내가 또 달아줄게. 13 정도.
아, 자, 바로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성돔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무슨 일이십니까? 자, 무슨 일이에요? 자, 강도다리 나왔습니다. 강도다리 사이즈 오, 25 되겠네, 25. 자, 애기형 옆자리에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제가 볼 때는 이게 1등일 것 같아요.
와 크다 이거.
자, 계측이 얼마나 될지, 사이즈가 얼마나 될지. 23.6.
아 이게 1등이야? 이거 뭐하네 못 잡고.
자, 이 낚싯대가 어떻게 되나요? 이 낚싯대.
얼마 주고 샀나요?
15,000원이요.
자, 15,000원 낚싯대에 감성돔 한 마리, 강도다리 23.6짜리 한 마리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요건 기적입니다, 기적. 자, 깽구 여러분, 애들이 잡았습니다. 애들이. 야, 너네 무슨 일이야? 도다리입니다. 도다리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보도님이 바로 계측.
야, 내 양쪽엔 다 나오는데 나는 안 나오네.
자, 애기형 왼쪽에서 두 마리, 오른쪽에서 아이들이 잡았고요. 어디서 왔나요?
저요? 고성이요.
고성 어디요?
운봉이요.
아, 운봉리 살기 좋은 말이죠. 19.2, 19.2cm. 56번에서 19.2cm 바로 방생을 했습니다. 주빈 양 혹시 그 1등 상품이 뭔지 아시나요?
금이라고 아빠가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금타면 뭐 할 건가요?
제가 가져야죠.
아, 그렇구나. 자, 조 박사님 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어디서 오셨나요? 아, 속초에서 오셨구나. 자, 한 마리 도다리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자, 오! 대물이네요, 대물.
아, 네.
<laughs> 자, 강도다리 또 한 마리 나왔고요.
너무 크죠?
어디서 오셨나요?
예. 아, 경기도 용인에서 왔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
자, 수달형은 하염없이 미끼만 갈고 있습니다. 우리 수달형 고생이 많아요.
힘들어. 아.
<laughs> 나나 안녕, 나나 안녕, 나나 안녕. 자, 지금 던지실 건가요?
네.
한번 던지는 거 보겠습니다. 자, 몇 메다 던지시는지. 오. 자, 우측으로 2시 방향으로 날아갔습니다. <laughs> 그래도 잘 던지시네요. 자, 해프로님 자리에 왔습니다. 해프로님, 아, 오늘 어떨 것으로 예상이 됩니까?
예? 2시부터 피크라니까 2시를 기점으로 해서 30m 권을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예. 아, 예예. 30m. 오늘 너무 물색이 좋죠, 낚시하기에는.
예.
파도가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40번대에서 15,000원짜리 낚싯대로 두 마리가 나왔습니다. <laughs> 나오기는. 야, 해프로님이 한번 황어 한번 보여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파이팅!
자, 캥거루는 크게 조항이 없기 때문에 지금 깽구분들도 막 상의를 하고 있고요. 자, 언제 이 분위기가 깨질지. 일단 오후 2시 이후에는 활발한 입질이 예상이 되고요. 자, 어느 분이 황어 한 마리만 걸면 무조건 1등 할 것 같습니다. 자, 캥거루는 64번 자리에서 도다리 나왔습니다. 도다리. 개칭경은 이거 몇 센치인가요?
28이요.
28, 현재 1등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1등이에요.
감사합니다.
어디서 오셨나요?
서울 중랑구에서 왔습니다.
아, 멀리서 오셨네요.
와, 금두돈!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15,000원짜리 낚싯대죠. 자, 초보 낚시.
세 마리?
잘하면?
세 마리?
예, 세 마리.
현재 또 1등이자 마리수 1등.
세 마리째, 세 마리째 축하드립니다.
14.
마리수 1등. 낚싯대로 3마리 잡으신 분이 1등이고요. 크기는 28cm 도다리, 28cm 도다리가 현재 1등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자, 강도다리 잡으셨네요. 강도다리 20 정도 되는 사이즈 강도다리 나왔습니다. 어디서 오셨나요?
평택에서.
아, 멀리서 오셨네요. 자, 축하드립니다.
인천에서 왔어요.
인천에서 오셨구나. 52번 최형랑님이 강도다리 한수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아, 대물이네요.
너무 대물입니다.
대물이네요. 캥거루는 도다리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황어를 누가 잡느냐? 그게 오늘의 승부처입니다. 자, 52번 최형랑님. 자, 동시에 두 마리 올랐나요?
세 마리 올라왔어요.
세 마리요?
<laughs> 예. 한 마리.
아, 예. 자, 요거 방생하셔도 됩니다. 와. 자, 캥거루는 25kg짜리 대문어 바로 해체를 해서 깽구분들이랑 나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들이 너무 귀엽네요. 자, 이 상황에서도 우리 부광호 야생마 선장님은 식사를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laughs> 아침부터 배 나갔다 와가지고. 자, 애기형이 문어를 협찬을 해서 25kg입니다. 25kg짜리 삶고 있습니다. 우리 깽구분들을 위해서죠. 아, 맛있겠지?
하나 물좀 주세요.
<laughs> 애들아, 무슨 일이니?
잡았어요.
어? 고기 잡았어?
크게 얘기.
자, 감성돔 17. 아, 축하드립니다.
아, 한 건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빠야?
네.
아, 너네 창피하는 것 같다.
창피해 지금. 아빠 <laughs> 창피해.
어? 행사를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본부석으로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부석으로 사륜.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25kg 문어 협찬해주신 애기형이 경품 추첨 먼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이거.
야, 기가 막히게 푸잖아 이거 차라리 사가지고 가.
참고로 이거 꼴이 굉장히 셉니다.
야, 공수다 찍어가지고 우리 1%
자, 지금 만취 상태입니다. 만취 상태.
여자 좀 해주라고. 사진 찍어. 아, 제 여자친구 없.
131번. 66만원 정도 하는 금 1등은 과연 어느 분이? 자, 최대어는 64번님. 28cm로 도다리 28 오늘 잡으셨습니다. 이쪽으로 축하드립니다. 어제 좋은 꿈 꾸셨나요? <laughs> 자, 저기 보고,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마리수는 5마리 잡으신 분이 1등 했습니다. 46번 1등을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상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자, 깽구 여러분, 낚시는 깨끗하게 청소를 하는 게 또 미덕이니까요. 아무도 오지 않은 듯, 누구도 낚시를 하지 않은 듯 그렇게 청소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깽구름 이렇게 해서 낚시대회, 제1회 낚시대회는 성공적으로 고기는 안 나왔지만, 고기는 원래 안 나와.
이 정도면 잘 나온 거야. 낚시대 원래 안 나와.
예, 원래 안 나와요. 예. 28cm가 1등, 마리수는 5마리로 했고요. 우리 깽구분들 대표로 우리 결이우리님이 나오셨는데, 결이우리님 어떻게 뭐 잘 된 것 같나요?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것만큼 아주 준비를 잘 해주셔서 뭐 돕는 입장에서도 편했고 즐기시는 분들도 아주 행복하게 즐기신 것 같아요.
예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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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다면 고기만 조금만 더 나왔으면 좋았다.
그러니까요.
예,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 자, 내년에 제2의 낚시 대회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임포드님 괜찮았나?
어우, 재밌어.
예, 재미있었나요? 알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